안녕하세요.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 얼굴을 비추면 화장한 후의 모습을 보여주는 마법 같은 거울이 일본에 등장했다고 합니다.
네. 거울에 얼굴을 비추면은요, 자동 센서가 인식을 한 후 얼굴에 맞게 자동으로 화장을 싹 해서 보여준다고 하니까, 거울 볼만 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거 색이나 기능을 고르는 이런 버튼도 있어가지고요. 자기가 직접 자기 얼굴을 꾸밀 수 있다고 하는데, 아유, 근데 뭐 김자옥 씨는 평소에도 뭐 거울을 자주 보시는데 이 거울 있으면 그냥 거울에서 눈을 떼지를 못하시겠네요. 아이고, 야.
아, 저는 별로 효과를 못 볼 것 같아요.
왜요?
그냥 얼굴이나 화장한 얼굴이나 똑같이 예쁜데.
이야.
그런 거울에 비친다고 뭐가 달라져.
아이고, 네, 네.
제보를 받고 달려간 곳은 울산.
아, 저분인가 본데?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제보 주신 분 맞죠?
예, 예, 맞아요.
아, 안녕하세요.
이상한 게 있어가지고요. 나는 우리나라에서 그런 건 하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요렇게 생기기도 하고, 두 개인데, 두 개,
예.
하나는 이렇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피라미드. <laughs> 피라미드 메로 요런가.
아니, 설마? 고대 이집트의 피라미드가 우리나라에도 있단 말씀? 믿을 수 없다는 제작진을 안내하겠다는데 기대를 안고 달려간 곳은
예, PD 선생, 여기에요, 여기.
예?
여기 이상한 게 있어요.
여기요?
여기요, 요쪽, 여기. 여기 이상한 게 있어요.
아니, 여기 다 지금 묘지 아니에요?
여기 묘지에 있어요, 묘지.
묘지 어딘가에 있다는 말씀 같은데
아니, 어디 있다는 거예요?
요쪽에 있네요.
어디요?
여기요.
아, 저거요?
예.
무덤들 사이에 우뚝 솟아있는 저것은?
와, 이거요?
예. 이상하지요.
와,
이게 도대체 뭔지 거참 모양 한번 특이하다. 왼쪽 것은 삼각형으로 뾰족하고 그 옆에 것은 오각형. 비석이 있는 걸 보니 무덤은 맞는 듯한데
처음 봤잖아요. 80평생에 처음인데.
이런 묘요?
예.
어.
PD 선생님은 이런 묘 또 봤습니까?
아, 저는 이렇게 둥그런 그런 건 봤는데.
예, 동그란 거 그런 건 알지만은.
다른 봉분과 비교해보니 달라도 너무 다른 모습. 왜 이것만 이런 모습인지 참으로 궁금하다. 게다가 크기 또한 다른 무덤의 서너 배는 더 크고 높이는 보통 봉분이 44cm 정도인데 문제의 무덤을 살펴보니 높이는 무려 145cm. 1m 이상 차이가 난다. 도대체 누가 무슨 사연으로 무덤을 이렇게 만든 것인지 기이할 뿐이다.
주인이 어느 분인지 아세요?
어디 사는지 모르는 사람이라요.
아는 분이에요?
동구에 사는지 북구에 사는지 뭐 서울 사는지 절대 몰라요.
이게 봉분이 너무 높아서 이 묘비가 이게 다 가려졌어.
도무지 알 길이 없는 두 고인의 이름은 높은 흙더미 속에 꽁꽁 숨겨져 있는 상황.
자제분들만 이렇게 나와 있는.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건 자제들의 이름뿐이다. 이곳에 자주 들린다는 제보자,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요거는 아버지니까 뾰족하고 <laughs> 엄마니까 동그라고.
예. 아, 그렇게 됐을 것 같으세요?
<laughs> 예, 그런 것 같아요.
부모님을 위해서 만들었을 거라는 추측뿐 정확한 사연은 알 수가 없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길을 잡는 인상적인 무덤.
이상하게 생겼네요.
묘가 어떻게 생겼어요, 보시기에?
예. 옛날 초가집 같은 뭐 아니면 이렇게 보니까 가마 같기도 하고.
초가집 같이? 예.
피라미드 비슷하게 뭐 그런.
피라미드? 야.
수많은 무덤 중에 단연 눈에 띄는 모습 때문에 이곳에서는 유명한 듯한데.
희한하네. 옛날에 무슨.